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만난 바울이었지만 그가 그리스도의 제자, 그리스도의 공동체와 관련되어 생각하기에는 사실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사울의 그동안의 행적들이 주님을 만나서 회심한 사람으로서의 이 사울이라는 사실을 믿기 어려운 것, 이것은 너무나 당연합니다. 그러나 사울에게 그것보다 더 중요하게 해결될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미 말씀드렸던 나무에 달려서 죽은 자가 어떻게 메시아가 될 수 있는가에 대한 해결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이를 해결하고자 사울은 다메섹 경험 이후 즉시 아라비아 사막으로 가게 됩니다. 이런 사울의 행적은 갈라디아서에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16절에서 18절을 공동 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당신의 아들을 이방인에게 널리 알리게 하시려고 기꺼이 그 아들을 나에게 나타내 주셨습니다. 그때 나는 어떤 사람과도 상의하지 않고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사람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도 않았습니다. 나는 곧바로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마스쿠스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3년 후에 나는 베드로를 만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그와 함께 보름 동안을 지냈습니다. 사울이 사도로서 부르심을 받은 자로서 그리스도를 직접 만났죠. 대면했죠. 그래서 바로 그 사역을 시작할 수도 있었습니다. 사울에게는 그런 열정이 있었고 열심이 있었고 또한 그동안에 쌓아왔던 지식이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사도들을 만나서 이 제자들과 함께 교류하고 그들의 인정을 받고 그래서 더 나은, 더 좋은 사역들을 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들보다 먼저 내가 만난 예수, 십자가에 달려 죽은 예수의 메시아됨, 이것을 먼저 해결해야 됐습니다. 그것이 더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아라비아의 이 기간 동안 사울은 그 깨달음을 갖게 됩니다. 이게 중요한 것은 이 사울이 다메섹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 놀라운 신비의 기적, 요즘으로 얘기하자면 직접 계시를 받은 거나 마찬가지인 거죠. 그렇게 된 그 계시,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갈라디아서에 등장하는 사울의 행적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19절과 20절 사이에 위치한 내용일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냥 쭉 이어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 사이에 이 아라비아의 3년의 시간들이 녹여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십자가 나무에 달린 저주받은 자 예수의 메시아됨을 깨닫게 되고 돌아온 사울은 복음을 즉시로 전하게 시작합니다. 이게 바울이 갖고 있었던 열정인 거죠. 열심히 있었던 겁니다. 계시도 있었고 열정도 있었습니다. 사울의 과거가 그런데 이것을 좀 문제를 발생하게 합니다. 현재를 붙잡아 놓고 있는 사울의 과거, 이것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사울의 행동은 누가 보더라도 좀 급작스럽고 또 의심스럽고 혼란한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사울의 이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는 것, 이것을 보는 사람들이 그냥 그대로 받아들일 수 없는 거죠. 사울의 과거 때문에 그렇습니다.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에게 끌고 가려 함이 아니냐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무슨 의도가 있다라는 거죠. 이 사람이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닌데 이 복음을, 이 이름을 말하는, 예수의 이름을 말하는 자들을 핍박하고 결박하고 대제사장들에게 끌고 가던 자인데 이렇게 하는 것은 무슨 다른 이유가 있다라고 놀랄 수밖에 없는 거죠. 이런 오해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더욱 힘을 내어 복음을 전합니다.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이런 상황에서 힘을 더 얻는, 이게 사울의 모습이었습니다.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당혹한 겁니다. 유대인들이 당혹한 거예요. 당혹할 정도의 사울의 변화, 변신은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사울은 여러 날 동안 이런 일을 지속하였습니다. 그냥 매일매일 그에게 주어진 시간들 동안 그렇게 살았다라는 겁니다. 유대인들에게 사울은 이제 배신자가 되었고 그냥 놔둘 수 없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결국 그들은 사울을 죽이고자 계획하고 이 계획이 사울에게까지 알려지게 됩니다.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그 계교가 사울에게까지 알려지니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까지 지키거늘, 그러니까 밤낮으로 성문을 지키면서 사울을 죽이려고 합니다.
근데 더 큰 문제는 유대인들이 아니었습니다. 유대인들에게는 배신자였죠. 근데 이 배신자로 찍힌 사울이 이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 필요한 공간이 있어야 될 것입니다. 사람들이 있어야 되겠죠. 그 사람들이 봐도 사도들, 제자들이었습니다. 근데 제자들과 사귀려고 하지만 그 관계도 쉽지는 않습니다. 자기 자신을 죽이려는 유대인들, 그리고 그들과 다른 이 제자들, 함께 복음을 공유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가지만 그들과 사귐을 갖고자 하지만 여의치 않습니다. 제자들, 이 사도들은 사울의 변화, 회심에 대해서 사실 의심하고 두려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유는 너무나 분명하죠. 다시 말하지만 사울의 과거 때문입니다. 제자들의 두려움은 스데반의 그 죽음을 비롯해서 그가 그동안 그리스도 공동체에 끼쳐왔던 해악들, 핍박들, 박해들, 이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두렵고 믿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이렇게 제자들마저 사울을 피하게 됩니다. 유대인들에게 배척받고 제자들에게 받아들여지지 못하고, 이게 지금 사울의 난감한 처지인 거죠. 이런 사울을 도운 사람이 바나바입니다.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이 사울에게 바나바가 있었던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바울의 사역에 있어서 내가 주님의 직접 계시를 받았다, 주님을 만났다, 이것도 중요합니다. 중요하지만 그것 말고도 중요한 부분들이 많다라는 겁니다. 사실 사울이 이걸 다 무시하고 그냥 복음을 전하며 살아갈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할 수도 있었지만 그 열정과 또 이 계시와 또 필요한 공동체가 사울에게는 필요한 것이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사울이 무관심하거나 혹은 하찮게 여기지 않았다라는 것을 이런 상황들을 통해서 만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바나바를 통하여서 이 신실한 사람들의 도움을 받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바울 자신이 주님을 직접 만났고 보내심을 받았기 때문에 사실 어떤 것도 문제가 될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 상황에서 교만하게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마치 직통계시를 받은 상황이기는 하지만 교회의 질서와 그리스도인들과의 관계, 이것에 대해서 소홀하게 생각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바울에게 주님께서 바나바를 보내시고 그 제자들을 사귀게 하시고 또 그 이후에 바울이 할 수 있는 이 전도의 사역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것을 만나게 됩니다.
바나바의 중개로 바울은 사도들과 만남을 갖게 되고, 그리고 바나바가 충분히 바울에 대해서 변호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제자들과 함께 머물게 되는 거죠. 그리고 헬라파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상황이 오늘 말씀의 내용입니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였다. 바울은 주 예수의 이름을 담대히 말하고 변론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바울을 그냥 둘 수 없었던 것입니다. 죽이려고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사울이 그동안 해왔던 그 열심들, 이것에 사울이 갖고 있었던 그 힘들, 이것이 이른바 그들이 없애려고 했었던, 그들이 멸하려고 했었던 공동체의 능력으로 가게 되는 거죠. 변절자인데 그냥 무시할 만한 변절자가 아니라 대단한 변절자가 나타난 것이기 때문에 그냥 둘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죽이려고 하는 거죠. 바울의 성정상 두려워하지 않고 그냥 복음을 전하면서 그냥 그렇게 살 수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바울이 갖고 있었던 능력들이 있죠. 타고나면서부터 받게 되었던 그 힘들, 그 권세들, 이것들에 기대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울은 자신의 마음대로 자신의 생각대로 움직이지 않고 사도들의 권면을 따르게 됩니다. 그래서 다소로 갈 것을 권면하는 것을 따라서 다소로 가게 되는 겁니다. 사울이었던 바울, 그 이전에 사울을 좀 생각해 보면 사실 태어나면서부터 로마 시민이었고, 그래서 사울을 어떻게 하는 것은 사실 그렇게 간단한 문제는 아니었을 것입니다. 로마법의 보호를 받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그가 갖춘 유대인으로서의 정통성과 또 배움과 지식의 깊이, 이것들은 누구의 도움도 필요로 하지 않는 그런 사람으로 활동할 수 있는 충분한 자원이 됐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울이 그렇게 행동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교만하게 행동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복음에 대해서 한치의 물러섬이 없었지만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사도들의 정통성과 권위를 인정하였고 돕는 자들의 도움을 감사히 받아 행동하는 겸손이 바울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신사도주의적 입장에서 본다면 바울은 다메섹에서 이 다메섹의 경험을 통하여서 직접 계시를 받고, 그래서 누구의 치리나 누구의 도움도 필요하지 않은, 그냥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권면이 필요하지 않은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오히려 자기가 치리하는 사람으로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태도를 취하지 않았다. 이것이 바른 태도, 사울이 갖고 있었던 아름다운 태도입니다. 아름다운 교회는 서로를 인정하고 권면하며 복음을 위해서 살 수 있도록 돕는 자들로 이루어집니다. 서로의 권위를 인정하고 부르심을 인정하며 함께 사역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런 모든 권위는 직통계시나 이런 것들이 아니라 성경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무엇이 있다 할지라도 가장 원천적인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에서 우리는 모든 권위를 찾고 모든 권면을 찾아야 될 것입니다. 성경보다 더 우선되는 것은 없습니다. 말씀 앞에 겸손하게 우리의 부르심과 복음 전하는 자, 사도로서의 우리 자신을 좀 살피고 서로를 볼 수 있어야 되고, 그렇게 겸손과 거룩으로 만나야 될 것입니다. 바울의 아름다운 모습은, 바울에게 우리가 찾을 수 있는 정말 아름다운 모습은 다메섹에서 만난 예수 그리스도의 그 경험도 아니고, 그가 갖고 있었던, 태어나면서부터 갖고 있었던 로마의 시민권도 아니고, 그가 깊이 있게 배운 가말리엘의 문하생으로 배운 그 깊이 있는 지혜와 지식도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 말씀 앞에서의 겸비입니다. 이 아름다운 태도를 우리도 배우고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큐티 바울전을 지속해 나가면서 이런 바울의 아름다운 모습들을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습득해 나가고 배워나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바울을 만나시고 바울에게 하나님의 사명을 허락하셨지만 그것으로 바울은 혼자서 마음대로 움직이지 않고 겸손하게 먼저 사도된 자들과 또 그를 돕는 자들을 통하여서 그 사명들을 감당해 나갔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서로의 권면을 즐겁게 받아들이고 그렇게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어줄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어떤 것도 말씀을 앞서갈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음을 고백하며 성경의 권위 앞에, 말씀 앞에 바르게 서고 겸손하게 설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앞에서 살아가는 자, 말씀 앞에서 겸손한 태도를 취하며 살아가는 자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